<laughs> 안녕. 아, 안녕하세요. 초 불어야 되는데 불기가 너무 아깝다. 네, 여러분 스테이랑 함께하는 네 번째 생일. 어, 직접 만나지 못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케이크 여러분한테도 많이 받았으니까 진짜로 이렇게 축하받는 느낌입니다. 아, 불어보겠습니다. 소원 빌고 하나, 둘, 셋. <laughs> 소원 뭐라고 했냐고요? 비밀입니다. 스테이에 관련된 거예요. <laughs> 케이크 먹어보라고요? 먹을까? <laughs> 앞에 자르는 게 있긴 한데 음, 하다가 중간에 배고프면 한번 먹어볼게요. <laughs> 열두 시 땡 하고 나서 누가 먼저 축하해줬냐고요? 아무한테도 카톡이 안 오다가 한 새벽 한 시쯤에 리노 형한테 영상통화가 왔습니다. 생일 축하한다고. 아 근데 진짜 어제 생일 딱 되자마자 막 문을 쾅쾅쾅쾅쾅 천둥 쳐가지고 조금 놀랬어요. 퍼핑 왜 혼자 있냐고요? 일로 와라. 어... 이러고 갈까? <laughs> 근데 이제 진짜 케이크 먹어야겠다. 나 좀 배고픈 것 같아. <laughs> 그 자른 걸로 먹기엔 좀, 좀 <laughs> 어떡하지? 잠깐, 잠깐만요. 컵으로 떠서, 오케이. 컵으로, 그러면 컵을 두 개를 갖고 와야겠다. 아이고, 좀 기다렸죠? 자, 케이크를. 아이고, 근데 이거 너무 이뻐가지고 이거 자르기가 좀 그런데. 일단은, 아, 진짜 맛있겠다. 아, 뭐 좀 잘못한 것 같은데. 이게 맞나? 여러분, 이게 여기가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 너무 팍 뜯었나? 아, 그러면 딱 먹을 만큼만 여기서 딱 잘라야겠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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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! 괜찮아. 안 돼. 미안. 먹을 만큼만 자르는 게 어렵다. 일단, 일단 빼놔. 일단 빼놓고. 아이, 큰일 났네 이거. 오케이. <laughs> 아니 원래는 케이크를 그냥 쉽게 먹으려면은 이렇게 그냥 반으로 반으로 해서 딱딱딱 하면 되는데 지금 이걸 이제 챙겨가야 되니까 제가 <laughs> 먹을 만큼만 자르느라 어려웠어요. 근데 밖에서 이렇게 자주 먹어요. 케이크 컵에 해가지고. 생크림 청포도 케이크. 음, 맛있는데요. 완전 적당히 달고 달콤하고 살아있어요 케이크가. 조금만 더 가까이 당겨볼까? 아니, 케이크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케이크보다는 제 얼굴을 보는 게 중요하죠. 이제 좀 선명하게 보인다, 그쵸? 릭스도 축하해줬어요. 아니 아까 릭스가 그 필요한 거 있으면 링크 보내 이래가지고 아 링크 그래 나중에 찾아서 보내줄게, 지금 생각나는 게 딱히 없다 그랬는데 이미 뭐를 주문을 했대요. 방금 얘기를 해줬는데 <laughs> 그래가지고 막 아, 마음에 들어 할지 모르겠다고 막 그러면서 아니 나는 지금 진짜로 갖고 싶은 게 없어서 딱히 생각나는 게 없어서 진짜 생각해보려고 했던 거다. 너가 주는 거면 당연히 다 고맙, 고맙게 받지 이렇게 얘기했어요. 뭘 주문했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. <laughs> 후드티의 곰돌이는 목 따인 거냐고요? 그러게요. 이거 <laughs> 연결이 그 우리 그렇게 합시다. 목이 따인 게 아니라 그 이 목을 그리셨어야 되는데 깜빡하신 거예요. 여기 이렇게. 곤어웨이 뮤비에 대해 이야기해보자. 이야기해보자꾸나. <laughs> 몰입하지 말고. <laughs> 아니 담요에 대한 이야기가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아이고. 아, 정정할게. 몰입 안 했어요. 그냥 감독님의 direction에 따라서 감정 연기를 잘 했어요. 몰입 no.
이엔이 그림 그릴 때 옆에서 자꾸 뭐라고 그러는 거냐고요? 아, 이엔이가 너 그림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다고 막 계속 옆에서 그냥 궁시렁궁시렁 했어요. 할 말이 없어가지고 이엔이 계속 이렇게 웃고 있고, 아 그림 그렇게 그리면 안 돼, 방해하는 그 씬이었던 것 같은데. 스우파 보냐고요? 저 그냥 클립으로 보고 멤버들이 거실에서 다 같이 보고 있으면 그냥 잠깐 잠깐 같이 보는 정도. 저는 그거 봐요. 갯마을 차차차. <laughs> 그러게요. 알고 있지만에 이어서 또 다른 걸 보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처음부터 본 건 아니고 중간부터 봐서 지금 보고 있어요. <laughs> 스키즈 내에서 홍반장이요? 찬이 형 아니에요, 찬이 형. 뭔가 문제 생기면 와서 닥닥 고쳐주고. 귀 빼달라고? 귀? 귀를 어... 그, 그거 하려 그러죠. 그, 아이, 너무 이상하게 뺐는데? 잠깐만. <laughs> 아, 뭔가 이상한데? 잠깐만. <laughs> 그거 하려 그러죠. 막 강아지 귀 나왔다고. 음, 내가 뭘 줄 알아요? <laughs> 아이, 양갈래. 양갈래가 이렇게. <laughs> 갯마을 짜짜짜. Why you sad? Why you mad? Why you mad? Why you sad? Why you tick tick tick? Hey mama. 그거 막 이거 아니에요? <laughs> 오늘 많이 들은 곡? 오늘 뚫고 지나가요 많이 들었어요. <laughs> 승민 say cheese. Cheese. 캡처 타임 하나만 딱 더 해야겠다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나머지 생일도 잘 보낼게요. 안녕.